요즘에 장거리 경주를 많이 경험하면서 그래도 옛날보다 마체 상태도 많이 좋아진 것 같고 좀 지구력도 많이 향상된 것 같습니다. 예, 글쎄요, 저희 견인불발하고는 뭐 좋은 일도 많이 있었고 최근에는 좀 많이 그래도 회복돼가지고 어린 말들로 뒤지도 않고 아직까지는 뭐 잘 뛰고 있는데, 다만 아쉬움이 있다면 너무 준우승, 2등만 해가지고 그게 좀 마음에 걸리는데, 이번 경주는 꼭 1200이라 해서 꼭 선행 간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다른 마필도 빨리 따라올 것 같은데 그래도 게이트 번호도 좋고 하니까 선행이 안 되면은 선입이라도 전개해야 하겠다고 생각합니다.
동서제왕은 지금 컨디션 상태는 저번과 비교했을 때 비슷한 수준입니다. 지금 간만에 1200 뛰기 때문에 컨디션 유지하기 위해서 신경을 좀 많이 썼습니다. 게이트 번호도 2번이고 해서 좋은 성적이 있지 않을까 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1등급 말에서 지금 처음으로 이렇게 강한 말들하고 붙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가 성적을 보면 좀 윤곽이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지난 경주까지는 좀 아쉬움이 좀 많이 남는 경주를 좀 펼쳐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에서는 좀 훈련자를 좀 바꿔서 1200m 단거리 경주이기 때문에 좀 강훈련을 하는데 좀 중점을 많이 뒀고요. 사양관리에 또 역시 중점을 좀 많이 뒀습니다. 이번 경주를 대비해서 좀 많은 노력을 좀 해왔습니다. 아무래도 채식 상태가 불량하고 암말이다 보니까 부담장에 좀 많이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이번 경주에서도 좀 부담장이 좀 높은 편인데요. 그래도 단거리 경주에서 좀 선입형 전개를 하면은 그래도 좋은 성적이 나오지 않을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좀 장거리 경주에는 좀 말이 아직은 좀 적응이 덜 된 것 같아요. 그래도 이 말 같은 경우는 워낙 초반 스피드가 워낙 좋은 마필이고 1200 경험도 좀 기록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내심 이 마필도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견인불발하고 이 마필이 보면 뭐 초반 스피드도 좀 비슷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둘 중에 한 마리가 가면은 좀 한 마리가 좀 경합 안 해야 좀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 마리가 가면은 한 마리는 선입으로 이렇게 전개할
지난번 경주는 중장거리 경주였었고 이번 경주는 단거리 경주라 좀 말이 힘들어 할 것 같습니다. 이번 경주는 단거리 경주이기 때문에 단거리에 맞춰 가지고 조교를 했기 때문에 좋은 성적 얻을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걱정되는 부분이 그 부분이거든요. 특별 경주에서 좋은 컨디션을 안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컨디션 조절을 위해서 좀 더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휴양 후 첫 경주에서는 출전 주기가 좀 길어지는 관계로 조교와 사양관리가 잘 되었고요. 그 다음에 연속 출주하면서 부담 중량이 좀 올라가서 마지막 뒷걸음이 좀 무디게 나왔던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사양관리를 통해서 컨디션 많이 끌어올린 상태입니다. 예, 마필이 부담 중량을 좀 타는 마필입니다. 그럼 적은 중량에서는 좀 스피드가 잘 나오고요. 부담 중량이 높을 때는 항상 끝걸음이 무디게 나온 마필입니다. 현재 조교 때는 부담 중량을 좀 많이 가진 승인관리사가 조교하고 있고요. 경주 때는 51kg라는 가벼운 중량에서 뛸 거니까 좀 가벼운 걸음으로 스피드가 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지난 경주 때 이렇게 기수가 낙마하면서 이제 다행히 뭐 말은 이상이 없어서 이제 출주 주기가 조금 길어지기는 했는데 그걸 감안해서 좀 조교를 길게 시켰습니다. 지금 컨디션이나 마체 상태는 양호합니다. 지난번 대상경주 때 1800 거리와 다르게 이번에는 1200m이기 때문에 좀 선행 내지 선입 싸움이 좀 치열할 것 같아서 그래도 이 말 같은 경우는 힘도 좋긴 하지만 또 초반에 스타트는 빠르진 않지만 스타트하고 나서 그 앞쪽에 서려고 하는 그런 습성이 있기 때문에 한 선입 정도 자리를 잡고 타준다면은 힘도 있는 말이라서 또 부담 중량도 지난번 대상 때하고 좀 다르게 좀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좋은 모습 보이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에 비해서는 경주 경험이 좀 다소 부족하죠. 그러지만 지금 저희 나름대로 계속 이제 출주를 하면 그 경주 경험을 많이 살려가지고 하면 어느 정도는 실력, 능력을 발휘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이번 대상 경주에 대해서는 내노란 말들이 많지만 각질이 어느 정도는 선행적으로나 선입적으로 가야 하는데 상대마들이 워낙 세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선행이나 선입을 못 갈 경우는 최대한도 거리를 좀 당겨 가지고 한번 레이스를 펼쳐볼까 합니다. 어쨌든 단거리 경주이기 때문에 어쨌든 선행이나 선입적으로 해가지고 자리를 유리한 진로를 선택하고 싶은데 그러지 않을 때는 경주 전개할 때 좀 선두마와 거리를 최대한도 좁혀면서 유리한 진로를 선택할까 합니다.
절대 패왕이라는 마필은 짧은 휴양을 다녀와서 어깨도 많이 좋아지고 요즘 지구력 훈련을 많이 시켰습니다. 1200m 단거리지만은 선입으로 경주 전개를 할 생각입니다. 이번 1200m는 단거리 경주로서 초반이 좀 빠른 전개가 예상되므로 선입으로 전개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하이 댄스는 지난번 특별경주에서 3착을 하면서 지금 어느 정도 컨디션이 올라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 대상경주에서는 상대적으로 핸디를 잘 받았기 때문에 좀 1200이라 단거리긴 하지만, 한라마에 좀 단거리긴 하지만 어차피 선행가는 말은 있고 선두그룹에서 쫓아가는 선입 정도에서 전개를 해서 직선줄에서 한번 승부를 해볼 생각입니다. 1200이라서 굉장히 그 경주 흐름이 빠를 것 같은데 흐름에 따라갈 수 있게끔, 기수한테 주문을 해서 선행은 못 가더라도 선입은 자리를 잡아서 쫓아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나중에 좀 나오지 못하는 게 지난번에 저 대상경기 때 너무 오버페이스를 해가지고 나오지 못한 것 같은데 이제 레이스 조절을 잘 해갖고 좀 지구력을 좀 보완했으니까 단거리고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는 말이 따라 붙어야 되니까 그걸 보완해서 조교를 했습니다. 예, 1200이다 보니까 너무 뒤쳐서 가는 건 뭐하고 한 중위권을 따라가야 되지 않나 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조교를 맞춰서 했습니다. 그리고 말 지금 상태도 양호하니까 체이스 상태도 막 좋아지고 있으니까 그렇게 나쁘지 않은 성적이 날 것 같아요.
휴양 갔다 와서 지금 딱 두 번을 뛰었습니다. 처음부터 뛸 때마다 조금씩 전부터 운동이 제한이 있어서 계속 더 나빠지지는 않는데 뛰고 나면 조금씩 조금씩 좀 아파하길래 계속 진료를 하고 좀 무리하게 출주 주기도 많이 주고 현재 상태도 양호한 편입니다. 크게 이상 없고 체이찬도 모두 양호하고 이번 대상 경주를 위해서 충분히 조교도 했고 좋은 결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워낙 선행마들이 많아서 게이트 번호가 또 12번이고 만약에 선두마가 빠른 말이 있다 그러면은 굳이 또 같이 비빌 필요는 없고 그 선입으로 따라가는 전개를 일단은 게이트 번호가 불리한 상황에서 출발했을 때 다른 말보다 빨리 나오게 되면은 어쩔 수 가야 되고 다른 말 타 말보다 늦으면은 그 뒤로 가는 걸로 해야겠습니다.